드디어 손질. 산책 갈까? 완전 무장하고 지금 엄마 태우러 가요. 태리랑. 태리, 우리 할미한테 갈 거야, 할미한테. 알았지? 해돋이 보러 가자. 태리 막 두리번 두리번 거려. 태리 씨도 인사해줘. 응? 태리. <laughs> 그래, 소원 빌자. 우리 태리 견생 첫 해돋이야. <laughs>
왜 안 올라오지 이렇게?
올라올랑 말랑한다. 태리 해돋이 보러 왔지? 싫어, 카메라?
바닷가에서 보는 거 틀린데 해가? 바닷가 헐 맛있다, 멋있다, 야.
<laughs> 맛있어?
멋있어, 멋있어.
<laughs> 일출이 맛있어?
바닷가 해 뜨는 게 틀리다, 자체가 틀려.
<laughs> 다음에 바다 가자 그럼. 태리야, 할아버지한테 새해 인사해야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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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어디 갔어?
<laughs>
앉아.
태리야, 이거 네 거 아니야. 그거 서가지고 쳐다보지 마. 뭐야? 드디어 손질이 끝났어요. 오, 태리야, 너 왜 그러고 있어? 어?
일로 와. 우리 산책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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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아니라고. 태리, 산책할까? 가자. 태리 앉아. 옳지. 가자. 태리. 가자. 갈 거면서, 씨. 태리 집에 갈까? 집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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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했어, 태리야. 가자. 옳지. 잘했어요. 왜 눅눅해? 감튀가? 원래 이렇게 눅눅한 건가, 이게?
응.
태리야, 너 왜 그러는 거야? <laughs> 태리야, 너 대체 너 왜 그러는 건데? 아니, 햄버거 상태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렇게 신나? 가자! 신나? 그거 뭐, 소세지?
어.
소세지를 튀긴 거야?
소스 같은 거.
아.
냄새는 되게 맛있는데 먹으면 또 트러플 맛이 안 나네. 왜? 가자! 치과 갔다가 제모하고 들어가요. 저기 작은 데로 가고.
지금 되고 있는 거였지?
테리 일로 와! 알지? 아유, 아. 가자. 야! 오!
해봐.
엎드려.
다시 엎드려.
다리 엎드려. 어디가? 엎드려.
테리 엎드려. 테리 엎드려. 테리 빵 해봐.
다리 빵.
다시.
다리 빵.
지금 만만하니까 안 해.
할 수 있어, 소리야. 잠깐만.
안 해.
테리가 발라당 누우면은 소리가 주는 거야.
어.
테리가 발라당 누우면 소리가 줘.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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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